4달러 3님께서는 저는 우드샷을 할 때 슬라이스가 나서 클럽 선택 시 겁이 먼저 나는데 임팩트 존에서 김세영 프로님만의 스윙 비법은 뭔지 궁금합니다 하셨어요. 그러니까 우드 잘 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셨네요.
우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마추어 분들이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우드는 어떻게 보면은 한 가지만 알면 굉장히 쉽게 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우드가 아이언과 다르게 이제 조금 헤드가 둥글둥글하고 리딩 엣지보다는 페이스로 많이 치기 때문에 우드 같은 경우는 저는 딱 한 가지만 생각을 해요. 임팩 순간에 여기 리딩 엣지가 아니고 페이스 뒤쪽 여기 바닥으로 땅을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훨씬 공 맞추기도 쉽고, 뒷땅이나 탑 볼 같은 염려가 아무래도 줄어들게 될 겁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보통은 우드로 컨택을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. 우드 같은 경우는 좀 몸도 안 풀고 치면 저도 우드를 좀 치긴 어렵긴 하지만 그럴 때마다 또 하는 생각이 헤드 페이스 바닥으로 땅을 친다라는 생각으로 좀 치죠.
오, 헤드 페이스 바닥으로 땅을 친다.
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우드로 뒷땅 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 우드로 살짝 뒷땅 났다고 생각했을 때 제일 거리도 많이 나가고, 방향성이 가장 덜 흔들리는 것 같아요.
네, 우드 잘 치는 비법 한번 알아봤고요. 또 슬기김님께서는 왼쪽 손목을 안 꺾이게 하는 노하우가 있으실까요? 하고 물어봐 주셨네요.
아무래도 왼쪽 손목 말씀하신 거는 이렇게 손목의 탑스윙 때 이 모양을 어떻게 유지하냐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스타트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백스윙 스타트 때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는 스윙도 있지만은 저는 좀 로테이션이 안 되게 하고 오히려 헤드 페이스가 좀 닫히게끔 백스윙을 하는 편이어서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조금 더 일자로 한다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렇다 보면 탑스윙에서 의식적으로 손목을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백스윙 스타트만 일자로 나간다고만 생각하면은 자연스럽게 탑에서 손목이 살짝 꺾인 모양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.
그럼 백스윙 탑까지 올라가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, 그럼요. 보통 탑에서 손목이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로테이션이 조금 많이 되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그렇다 보면 자연스럽게 손목이 이렇게 앵글이 나오게 되는데 이 로테이션을 그냥 안 하고 그냥 일자로 나가게 되면 바로 이렇게 손목이 딱 이렇게 반대로 꺾이게 되죠. 네.
그 모양이어야지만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는 거죠.
그 모양으로 했을 때 좀 더 거리를 많이 나가면서 방향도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런 백스윙이죠.
오. 네.